이공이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유월 모의평가 확률과 통계 이십삼 번. 자, 요거는 사 팩 나누기 이 팩 된 거 괜찮습니까? 음, 답은 열두 가지가 되겠다. 이십사 번 서로 배반 사건이다 그랬으니까 A가 일어날 확률이 육분의 일이니까 어, B가 일어날 확률 우리 바로 갈 수 있죠. 전체 합집합. 자, 통분하면서 갈게요. 십이분의 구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었으니까 십이분의 이, 십이분의 칠 되는 건데 우리는 그거의 여집합이니까 십이분의 오가 답이겠습니다. 이십오 번. 자, 이 전개식에서 엑스 육 제곱의 계수 그랬으니까 어디 어떻게 가면 되는 거야? 오 combination 삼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x제곱의 세제곱. 그래야 육 제곱 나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의 제곱 되는 거 괜찮죠? 자, 얘는 날려놓고 우린 지금 계수만 물어보는 거니까 답은 얼마야? 뭐야? 사십 되는 거 맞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육 번 A, B, C, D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자, 중복 허락해서 네 개를 선택해서 일렬로 만들 때 하나를 선택했을 때 문자 A가 한 개만 포함되거나 문자 B가 한 개만 포함되거나 그러면 A가 하나 포함되는 거, B가 하나 포함되는 거, 그 다음에 교집합을 빼면 되겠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면 자, 먼저 A 입장에서 생각하고 A하고 B하고 자리 바꿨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C C C, 뭐 D D D, A 입장만 지금 생각하고 문제 푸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는 지금 B, C, D 세 개 중에서 하나 선택할 거고요. 네, 일렬로 나열하는 건데 사 팩 나누기 삼 팩인 거니까 네 가지가 있고요. 된 거 괜찮습니까? 근데 A 또는 B 가는 거니까 이 똑같은 경우에 A 또는 B 가는 거 똑같은 거 두 개 있겠다. 된 거 괜찮죠? 얼마야? 십이, 이십사 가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자 두 개 포함하는 거 A, B, B, C 이렇게 가거나 A, B, C, C, 아, A, B, B, D 가거나 여섯 가지인 거 알지 이거? A, B, C, C 가거나 <laughs> A, B, D, D 가거나 또 A, C, C, D 가거나 A, C, D, D 가거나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 총 여섯 가지인데 자, 어떻게 될 거냐면 이거 어차피 일렬로 늘어놓는 거는 사 팩 되는 거 괜찮죠? 나누기 이 팩 되는 거 이해갑니까? 그 중에 총 여-, 똑같은 거 몇 가지 있어요? 여섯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A 또는 B 자리 바꾸는 거 있다 생각하면 또 다시 두 가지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이렇게 약분될 거고 이십사 곱하기 육 가는 거니까 백사십사 가지 되는 거 이해갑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자, A하고 B하고 구했는데 지금 A 하나 B 하나씩 들어있는 게 여기에 있단 말이야. 그치? 오, 그러면 요게 지금 몇 가지냐면요. 요거 빼야 되는 거거든. 그치? 사 팩 나누기 이 팩 곱하기 똑같은 거 두 개. 그러니까 총 몇 가지? 스물네 가지. 된 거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에 전부 다 하나씩 들어있는 것도 있겠죠. A, B, C, D 이거는 그냥 뭐 사 팩 가면 되는 거니까 총 이십사 가지. 된 거 괜찮습니까? 자, 그럼 우리가 지금 계산해야 될 게 뭐냐면요. 자, 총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니까 사의 사 승 되는 거 괜찮지? 처음에 A 이거 이십사, 그 다음 저 뒤에 백사십사, 그 다음 맨 밑에 이십사, 그 다음에 교집합이 누구였던 거야? 그렇지, 이십사였던 거죠. 이렇게 약분될 거고요. 어디 사로 하나 약분합시다. 삼, 사로 약분하면 육, 여기 사로 약분하면 사, 삼십이, 사, 육에 이십사. 오, 그러면 둘이 더하니까 사, 어? 뭐야 이거 지금?
어, 사십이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럼 여기는 지금 육십사 되는 거니까 이로 약분하면 이십일 될 거고요. 삼십이 될 거고요. 답은 삼십이분의 이십일, 삼 번에 있었다. 이십칠 번. 자, 일부터 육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여섯 개의 의자가 있다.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형으로 배열할 때 서로 이웃한 두 개 의자에 적혀있는 합이 십일, 합이 십일이 되지 않도록 그랬으니까 우리는 전체에서 십일이 되는 경우를 빼면 되지. 십일이 되는 경우는 오하고 육밖에 없지 않나요? 그치? 오하고 육이 이웃하는 경우를 세면 되지. 나머지 하나, 둘, 셋, 넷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러니까 원탁으로 어, 돌리는 거니까 전체가 오 팩인데 마이너스 오하고 육이 이웃하는 거 두 가지. 그 다음에 다섯 개를 원탁으로 돌리니까 사 팩 되는 거 이해가지? 자, 그러면 사 팩은 이십사인데 그걸로 묶으니까 오 빼기 이는 삼 되면서 답은 칠십이 가지. 이십팔 번 탁자 위에 네 개의 동전이 놓여 있는데 한 번 뒤집, 한 번 택해, 하나를 택해서 하나를 뒤집어. 처음에 세 개 동전은 앞면이 지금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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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이렇게 지금 있다고 그랬는데 이거를 총 다섯 번 반복해가지고 모두 같은 면이 보이도록 놓여 있을 때 이게 바로 뭐야? 분모가 되는 거죠. 그때 앞면이 모두 보이도록, 그 말은 앞면이 분자가 되겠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던져야 되는지, 아, 뒤집어야 되는지를 봐야 되겠네요. 자, 먼저 어떻게 뒤집어? 얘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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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앞, 뒤, 앞, 에, 앞, 뒤, 어, 이렇게 뒤집을 수 있죠. 다섯 번만 뒤집는 거니까 한 번, 한 번, 한 번, 두 번 되는 거 괜찮습니까? 한 번, 한 번, 한 번, 두 번. 이해가지? 이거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총 다섯 번, 오 팩 나누기 똑같은 거 이 팩 되는 거 이해가지? 총 육십 가지. 자, 그 다음에 또 그럼 이건 전부 다 지금 뒤가 된 거라고. 뒤 만드는 방법은 또 어떻게 만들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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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어, 앞, 뒤, 아, 잠깐만. 앞이었죠, 처음에. 뒤, 앞, 뒤. 그치? 아, 뒤, 앞, 뒤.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어차피 맨 뒤에 거는 그대로 뒤가 돼 있을 거니까. 그럼 한 번, 한 번, 세 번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겠네. 되는 거 이해가지? 아, 그러려면 세 번 선택하는 거 세 개 중에 하나 골라가지고 오 팩 나누기 삼 팩 가면 되겠네요. 삼십 곱하기 이십, 답은 육십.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더 이상 뒤는 없을 것 같은데 이거 다 뒤였습니다. 얘네 둘이는 전부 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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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보고 있는 거야. 자, 이제 앞 보고 있는 거 갑시다. 자, 그러면 어디 봐? 어, 앞, 앞, 앞 돼 있으니까 저 맨 앞 뒤에 있는 것만 어떻게 가면 돼? 앞, 뒤, 앞, 뒤, 앞 이렇게 가면 되니까 얘만 지금 몇 번? 다섯 번 선택하는 건 한 가지밖에 없는 거죠. 되는 거 맞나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이제 맨 앞에 있는 거 예를 들어서, 그치? 뒤, 앞, 뒤, 앞 만들어 놓고 맨 뒤에 있는 것만 앞 이렇게 선택하면 되지. 여기 이제 앞, 앞 돼 있는 거니까 그럼 전부 다 앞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얘 네 번 하고 얘 한 번만 하자 그 말인 거니까 그 이거는 지금 세 개 중에서 하나 선택하고 그 다음에 오 팩 나누기 사 팩이니까 오 되는 거 괜찮죠? 오, 삼, 십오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떻게 만들어? 그치? 이거를 이제 찢어가지고 얘를 뒤, 앞. 그럼 두 번 선택했습니다. 뒤, 앞. 이거 두 개, 두 번 선택했고, 맨 뒤에 있는 거 한 번 건드리면 되겠지. 아, 그렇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 개 중에 두 개 선택해가지고 오 팩 나누기, 그치? 이 팩, 이 팩 된 거 괜찮죠? 그러면 삼십이니까 삼, 삼은 구십 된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떻게 찢어? 어, 얘를 아, 뒤, 앞 건드리고 얘를 그대로 두고 이 맨 뒤에 있는 거를, 그치?
뒤였으니까 앞, 뒤, 앞 이렇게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얘 두 번이고 얘 세 번이다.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것도 세 개 중에서 하나 고르, 고를 거고 오 팩 나누기 이번에는 삼 팩, 이 팩 되는 거 이해 가나요? 그러면 요거 삼 팩은 아이고 삼이니까 아 육이구나. 쏘리. 자, 그러면 이렇게 약분하는 게 빠르겠네. 삼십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좋아. 백이십, 백이십, 이백사십, 이백오십육. 전체가 지금 이백오십육 분의 같은 면이 보이도록인데 앞면은 얘가 지금 전부 다 앞면이거든요. 되는 거 괜찮죠? 백이십, 백삼십육. 그러면 어디 봐. 사로 약분되겠네. 사, 삼십이, 사, 사십육, 사, 육에 이십사, 사, 사십육. 그러면 다시 이로 여기는 십칠, 여기는 삼십이 그랬으니까 답은 삼십이 분의 십칠, 일 번이 답이다. 자, 그 다음 이십구 번. 사십 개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는데 흰 공 또는 검은 공이 있답니다. 자, 화이트를 N개라고 얘기할게요. 그러면 블랙은 몇 개 되는 거야? 사십 마이너스 N개 되는 거 이해가지? 그랬을 때 임의로 두 개의 공을 꺼낼 때 그랬습니다. 그랬을 때 흰 공 두 개를 꺼낼 확률을 P. 어, 그럼 흰 공 두 개를 확, 두 개일 확률은 전체 사십 개 중에 두 개 뽑을 거니까 뭐 이거 안 써도 되는 거 맞죠? 어차피 뽑을 거니까 그러니까 몇 개 중에서 그냥 몇 개를 뽑겠다는 거야. 엔씨 이 뽑는 거 하고, 그치? 그 다음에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그럼 엔씨 일 곱하기 사십 마이너스 엔씨 일 이렇게 뽑겠다는 게 서로 같다. P equal Q 그랬으니까 그랬을 때 그러니까 거기까지 먼저 N 구하러 갑니다. N 엔 마이너스 일 분모에 이 있는 거 얘한테 곱할게요. 사십 마이너스 N. 그러면 어차피 N은 자연수니까 약분이 될 거고 엔 마이너스 일은 팔십 마이너스 이 엔 되면서 삼 엔은 팔십일이 되어서 아, n이 얼마라는 거 이십칠이라는 거 구했네요. 어, 그러면 화이트가 몇 개? 이십칠 개. 그럼 블랙은 몇 개? 열세 개 들어있네. 문제는 검은 공 두 개를 꺼낼 확률을 all 그랬습니다. 자, 그럼 검은 공 두 개는 전체 몇 개 중에서 사십 개 중에서 두 개 꺼낼 건데 검은 공 십삼 combination 이, 육십 all 그랬으니까 거기다 육십도 곱해줘라. 생각 괜찮죠? 자, 그러면 여기는 십삼 곱하기 십이라고 쓸 거고요. 여기는 야, 여기 뒤에 있는 이 없애버리려고 사십 곱하기 삼십구 거기에 육십까지 곱하는 걸로. 그러면 영은 이렇게 떨어질 거고요. 이렇게 약분하면 삼이 될 거고요. 약분하면 십삼이 될 거고요. 싹 다 약분되네. 답은 얼마입니까? 오, 육이 답이겠다.